안녕하세요, 목포촌놈입니다. 예, 오늘 중하새우 준비했고요. 예, 오늘 갈치랑 뭐 그런 거는 안 나왔습니다. 예, 나왔는데 금액이 상당히 비싸다 보시면 되겠고요. 예, 지금 작은 갈치 같은 건 없고요. 예, 뭐 지금 바람 불어서 그런가 조업이, 예, 위판 척수랑 많았는데 조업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하새우 좀 저렴해서 가져왔고요. 예, 최소 단위 2kg로 팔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새우고요. 예, 튀겨 드시면 아주 맛있으니까 튀겨 드셔도 되고, 갈아가지고 그 김치에 김장 하실 때, 김치 담그실 때 넣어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예, 까셔가지고, 예, 드셔도 되고요. 예, 중하새우 준비했고 채소 단위 2kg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냉동 갑오징어고요. 예, 3마리씩 팔도록 하겠습니다. 3마리 1kg 넘는 사이즈고요. 이 지금 냉동한 상태예요. 배 갈라가지고 손질 다 해서 3마리에 1kg 넘는 사이즈가 상당히 좋죠. 예, 지금 수박 싹 다 가릴 정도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손질 다 편하게 했으니까 집에서 데쳐가지고 볶음해서 드시면 좋으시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대낙지고요. 예, 보통 평균 한 4마리 5마리 정도 들은 사이즈 대낙지고요. 예, 냉동 산낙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연포탕이나, 예, 데쳐가지고, 예, 이것도 볶음용으로, 예, 조심 좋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한 팩이 1kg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감태김입니다. 예, 사셔가지고 냉동고에 넣으셔가지고, 예, 그 1년 내내 드시면 되고요. 예, 얇으니까 소중히 다뤄주셔야 됩니다. 예, 크기 얇기 한번 보시고요. 예, 20장에 19,000원이고, 예, 40g입니다. 크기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자로 한 23cm 정도 나오고요. 뭐 참치, 과메기, 뭐 여러가지 싸 드시면 아주 맛있고, 예, 좋은 밥 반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부서지니까 조심히 다루셔야 됩니다. 저도 조심히 다뤄갖고 포장하거든요. 다음은 미역기입니다. 와, 좋습니다. 미역기. 예, 300g씩 보내고요. 예, 600g도 가능하십니다. 예, 미역기는 미역국 끓여 드셔도 되고요. 물에 불려가지고, 예, 요리하셔도 되고요. 예, 후코이단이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예, 좋은 성분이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미역보다 많습니다. 예, 검색해서 보시면 좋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간식 이렇게 부셔서 그냥 드셔도 되고요. 맛소금 쳐서, 예, 그냥 이렇게 맛소금 쳐서 볶아서 드시면 좋습니다. 예, 완도 오늘 이 햇 미역기고요. 예, 지금 너무 좋아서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민어, 편민어고요. 예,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예, 길이는 한 55cm, 60cm 정도 되고요. 한 마리당 한 850g에서 900g 왔다 갔다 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예, 이건 이제 같은 경우는 술안주로 드시기 좋고 반찬으로 드시기도 좋습니다. 두꺼워가지고 꼬독꼬독 말렸고요. 예, 그리고 선물하시기도 아주 좋습니다. 한 마리씩. 다음은 반건조 두절조기입니다. 예, 반건조 후 머리 날리고 내장 제거하고 1kg 20마리, 22마리 정도 왔다 갔다 하게 담았고요. 평균 사이즈는 지금 목부터 꼬리 지느러미까지 한 16cm, 17cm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번에 팔던 거보다 좀 크고요. 예, 손질 이게 두절하고 비늘 치다 보니까 몸에 흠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예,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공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kg씩 판매합니다.